말 그대로 전쟁은 잠시 멈춘 것이지 종결된 것이 아닙니다. 북한은 겉으로는 평화를 내세우지만 상황이 불리해지면 어김없이 무력 도발을 계속하고 있습니다. 다시는 이 땅에 전쟁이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. 6.25 전쟁은 김일성의 남침 야욕으로 불법적으로 자행됐습니다. 우리의 군사 대비태세가 허술했기 때문에 사흘 만에 4만 4천 명의 국군이 몰살되고 수도 서울이 함락됐습니다. 수많은 인명피해와 재산피해가 초래됐습니다. 이 사실을 절대로 망각해서는 안 됩니다. 철학자 산타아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 뼈아픈 과거를 기억할 줄 모르는 사람은 과거를 되풀이하게 된다. 슬기로운 사람은 경험 속에서 지혜를 배우고 지혜로운 민족은 역사 속에서 교훈을 얻는다. 지금까지의 내용은 도서출판 휘선, 박윤식 저 대한민국 근현대사 시리즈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한 것입니다. 공정하고 객관적인 역사의 기록이 이 책에 실려 있습니다. 대한민국의 근현대사, 옛날 얘기가 아니라 바로 오늘의 이야기입니다.